이 사주는 60대 후반 70에 다 되어가는 남자분인데, 현재 하고 있는 업을 접고 장례 문화라 그러죠. 납골당이라든가 또는 수목장 이런 것을 하고 싶어 합니다. 그래서 묻기를 내가 하는 걸 업을 접고 이런 장례 사업에 뛰어들고 싶은데 가능할까 이렇게 물었어요. 장례 사업이 뭐냐 이러면 역시 이 토죠. 이 토인데 왜 토가 이렇게 묻냐면은 사주는 이 토라는 자체를 부동산이에요. 부동산이기 때문에 이 부동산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이거죠. 과연 이 활용하는 데에 장례라는 걸 어떻게 볼 것이냐 이거죠. 어떻게 봐야 되는지, 장례가 십신으로 뭘 나타내는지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이제 찾아가는 거죠. 자, 내가 가진 부동산에 십신은 인수라 했는데 인수가 뭐냐 이거죠. 인수라는 것은 받아들이는 거죠. 왜냐하면 문서니까, 문서라는 것은 다 기록한다 이 말이죠. 모든 걸 기록한다는 것은 받아들인다는 뜻이에요. 거기에다가 토 역시 받아들이는 거예요. 받아들이는 공간이죠. 그런데 이렇게 분명히 받아들인 게 있는데 내가 형을 했어요. 자, 술미 파형을 했어요. 그러면은 술미 파형이라는 건 내가 개발하겠다는 거죠. 내가 개발해서 시작하겠다. 그러면 기존적으로 있는 것을 인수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뭔가 이런 큰 임야죠. 임야를 사가지고 파형 한다는 거는 메꿀 때 메꾸고 깎을 거 깎고 이 말이죠. 개발을 하겠다. 개발하는데 그러면 이제 개발하게 되면은 잘 되겠습니까? 근데 잘 되겠습니까? 라고 묻는 것은 돈이 되느냐 이 말이죠. 지금 시대에 장래 문화가는 잘 되죠. 잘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은 이게 이 글자가 수목이 아니죠. 수목이 아니고 이 글자 자체가 납골이죠.
이건 납골당을 해라 이 말입니다. 잔디장을 하라는 게 아니고 납골당을 하라는 거죠. 물론 잔디장은 없습니까? 이렇게 하면은 그거는 아니죠. 이렇게 정임한 목을 해서 잔디장이 있긴 있는데 자유파라 했죠. 자유파라는 것은 잘 안 된다는 이야기 합니다. 그래서 납골당에 잔디장이나 수목장이 없다면 말이 안 되지만은 고루고루 다 갖추어져가 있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납골당을 위주로 하라는 거죠. 납골당을 하는데 이 납골당을 어떤 식으로 할 것이냐는 것은 사주를 깊이 분석해 보면 되죠. 여기에서 돈이 됩니까? 하면 여기서 바라봤을 때 이게 재물이에요. 재물이니까 재물은 아파시서가 있는데 이게 내인데 합을 해가 올라 그러면은 우리는 글자가 있는데 이 글자 대용이 이건데 여기서 뭐 잠이 원진이죠. 하지만 요 글자를 잘 활용을 해야 돼요. 여기 뭐냐 이렇게 하면 여기 조건이죠. 조건을 가지고 이랬어요. 그럼 그 조건이 뭐냐 이거죠. 그 조건은 어떤 단체를 끼고 있다든가 뭐 시면 시를 끼고 한다든가 종교면 종교를 끼고 한다든가 그렇게 하면은 아마 무탈하게 되고 돈도 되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. 그렇지 않고 무턱대 놓고 그냥 평장을 합니다. 이 평장이라는 게 뭐냐 이러면은 땅에다가 파가지고 여기다가 그 유고를 분쇄해 가지고 분고를 함에 담아서 묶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팻말로 이렇게 세우는 거죠. 이제 잔디장이라 그러죠. 잔디장이고 여기에 이제 뭐 큰 평수도 필요 없지만은 이하하면은 이 글자가 고급하라 그랬죠. 좀 고급스럽게. 그리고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높은 곳이죠. 높은 곳인데 요 파형은 꼴짝이라는데 꼴짝이라도 조금 높은 곳을 보고 이야기합니다. 위치가 좀 높은 곳에 고급스럽게 만들고 뭔가를 목적을 확실히 두고, 그죠? 이 조건이라는 것이, 이 조건이라는 게 목적이에요. 어떤 목적이냐면 종교면 종교, 시면 시, 군이면 군, 단체면 단체 끼고 하라 이 말입니다. 혼자서 독단적으로 무조건 자리 잡아서 하면은 안 되겠죠. 왜 그러냐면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재물하고 신자 진해 합하고 신유술에 이렇게 합을 해 가기 때문에 이 조건에 의해서 여기 신유술이니까 여기 정임합목이죠. 요거는 이제 수목이고, 요 부분에 대해서는 신미라는데 신미는 뭐냐 이러면은 그냥 갖다 버리는 거예요.
이 편의는 돈이 없어갖고 못 하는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 곳에다가 처리할 수 있게끔 또 해갖고 거기 오셔갖고 참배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요거는 서비스죠. 예. 서비스 요거는 들어가는 거예요. 이 글자가 들쑥날쑥하다 이 말이거든요. 들쑥날쑥하다는 말은 이건 내 것 없다 이 말하고 같은 말이에요. 이분은 잔디장보다는 납골이 오히려 더 잘 어울린다. 꼭 하시고 싶다면 납골로 하시는데 고급스럽게, 그리고 위에서 밑으로 봤을 때 전망이 좋은 곳 앞에 이렇게 이런 거는 사실 보면 강이죠. 강이라고도 하고 물이죠. 물이나 이런 거 보이는 곳이 좋겠죠. 안 그러면은 인위적으로 앞에다가 그렇게 만들어도 괜찮습니다.